내 감정이 왜 이러지? 갑자기 폭발하는 분노와 공격성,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보자. 1. 갑작스러운 분노 그 원인은? 갑자기 느껴지는 강한 분노와 공격성은 대개 표면적인 감정이 아니며 이면에 숨겨진 복잡한 심리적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여러분은 일상에서 자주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을 향해 느끼는 극단적인 분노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갈 때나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가 시끄럽게 작업할 때 절로 튀어나오는 감정입니다. 이는 단순한 짜증을 넘어서 깊은 불안감이나 스트레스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1.1 심리적 배경. 사람은 각자의 삶에서 쌓인 스트레스와 감정이 때때로 폭발하기도 합니다. 특히 주변 환경의 영향으로 인해 강한 분노가 솟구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자신도 모르게 타인에게 표출되곤 하며 이에 대한 자각이 부족할 경우 더욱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2. 조직 스토킹과 공격적 감정의 연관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개인에 대한 지속적이고 의도적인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의 통제 시스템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이 귀찮은 듯한 말로 공격하거나 직접적으로 불쾌한 욕을 던지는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 단체에 의해 조작된 이 행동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가해자로 나서기도 합니다. 2.1. 피해자의 현실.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의 대상이 되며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감으로 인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며 이로 인해 더욱 무분별한 행동을 결국 정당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이제 단순히 개별적인 문제가 아닌 사회적인 경각심이 필요한 대규모의 문제입니다. 3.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 우리는 이제 기술이 우리의 사고와 감정을 조종할 수 있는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는 단순히 과학적 연구의 영역을 넘어 개인의 자유의지를 박탈하고 생명에까지 위협을 가할 정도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